여러분 이제 일 점 육 버전 티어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지금까지 이 일 년의 고생으로 이제 보상받는 시대가 옵니다. 이제 십억 뉴비 대군이 몰려오면 우리는 이제 영원한 선배가 되는 거고, 한 기수 차이도 이거 거대한 차이야 이거.
그렇게 이 점 영 피브이에 온 힘을 쏟은 스타레일은 거짓말처럼.
어허. 근데 이번 티어표 미리 말씀드릴게요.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호요버스 게임은 티어표를 무슨 짓을 해도 정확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인정하는 top tier 캐릭터들은 얼추 맞지만 나머지는 그냥 취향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엠비티아이예요. 열여섯 명 매기면 열여섯 개 다 다르게 나와. 엠비 티어표, 엠비 티어표. 재미로 보시라고요. 재미로 보십시오. 주관적인 티어표고요. 저는 사람 자체가 객관적이라는 점 염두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딜러 티어표부터 갈 건데, 영 티어는 뭐 요즘 말로 그 국가 권력급이라고 하죠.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딜러들만 영 티어에 묶어 놓을 거고요. 뽑을 가치가 아주 충분하고도 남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스타레일의 그런 이제 국가 권력급 딜러를 딱 하나만 뽑자면은 누굴까요? 딱 한 명만. 자체 스펙만 놓고 보면 얘는 출시 첫날부터 쭉 최강이었어. 근데 왜 제가 음월을 자꾸 앞에 두고 겐세이 넣고 그랬느냐. 곤충 때 재난이 미친 음월 접대 컨텐츠 때문에 그래. 당시에 이제 곤충 정권에서 밀어준 그 컨텐츠가 솔직히 너무 미친 접대였어요. 시뮬레이션 우주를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잖아, 사람이. 그래서 약간 경류가 그때 당시에 좀 시대적 희생양 그런 게 있었어요. 왜냐면 시뮬레이션 한정으로는 음월한테 밀릴 수밖에 없고, 혼돈에서도 솔직히 혼돈도 그때 십 층까지밖에 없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좀 오버딜이었어. 쉽게 쉽게 가는 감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곤충 때 재난이라는 컨텐츠가 이제는 저물었죠. 최전방 고인물들 기준으로는 확실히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 정권 잡았죠? 지식의 에이언즈 누스님이 정권을 잡은 지금 황금과 기계 시대란 말이야. 그리고 이 황금과 기계는 공평해요. 접대가 없습니다. 허수, 양자, 억지 접대 희생양이었던 경류가 이제부터는 좀 프리하다는 거죠. 근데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접대고 나발이고 공평하고가 아니라 그냥 이젠 캐릭터가 안 중요해. 그냥 이제 누가 사기를 치느냐, <laughs> 적이 먼저 사기를 치느냐, 내가 사기를 먼저 치느냐가 이제 중요하지, 사실 뭐 캐릭터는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캐릭터 보유 여부가 안 중요해요. 뭐 부연은 필수다, 뭐 부연 안 갖고 가면은 어떡할 거냐, 의미 없어. 왜냐? 황금과 기계 이거 그냥 죽창이야. 계급사회를 철폐해버렸어. 부연 있는 놈도 한 방, 없는 놈도 한 방이야. 뭐 부연 있으면은 뭐 좋은 건 맞는데 워낙 그 광폭화 속도가 빨라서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뭐 아무튼 간에 모든 캐릭터한테 공평하다면은 어쨌든 이제 음월 약간 힘 빠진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경류한테 호재가 아니지만 음월한테 악재가 시작됐다. 그리고 이제 혼돈이 일 점 육 버전 기준으로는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왜냐? 십이 층까지 확장이 됐거든. 십이 층은 상당히 어려워요. 혼돈이랑 시뮬은 또 이제 어떤 느낌 차이냐면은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바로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대학 입시로 치면은 혼돈은 정시고 시뮬은 수시예요. 시뮬을 리트 좀 돌려가지고 사기 한 번만 치면은 내 캐릭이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런 스펙도 한번 보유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혼돈은 순수 차력쇼야. 순수 캐릭 스펙, 순수 유물 점수로 차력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쳤을 때 경류가 가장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이제는 명실상부 최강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호재, 이번 버전에 오면서 한 가지 더 호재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환경적인 거죠. 완매.
완매가 얼음 속성이거든요. 근데 지금 가장 핫하죠. 근데 하필 또 경류가 얼음 속성이에요. 스타레일은 동일 속성끼리 상당히 궁합 효율이 좋습니다. 또 이제 완매는 격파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경류가 이런 면에서 또 호재가 있다. 그래서 단일 캐릭터가 경류를 넘어서는 경우가 앞으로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진짜 여기가 꼭대기야. 다만 경류가 그렇다고 오래 쓰일 거냐? 그것도 장담 못해. 왜냐면 지금 투딜 체제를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류 혼자서는 최강이지만 둘이 모였을 때 경류를 뛰어넘는, 마치 니아와 멜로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엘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런 메타로 가고 있어서 투딜 메타 고점에서는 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음월 제가 설명드릴 텐데 전 정권에서 오지게 밀어줘서 일 위였죠. 근데 물론 사기캐는 망해도 세 버전은 간다고 그렇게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일 티어로 떨어진 것도 아니에요. 경류에 이은 이 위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곤충대전은 가버렸지만 거기 유산이 남았어요. 뭐냐? 미친 <laughs> 평타접대 운명의 길 번식. 이건 쭉 가더라고. 그러니까 청작이 번식의 천재라면 음월은 번식의 황제다. 그냥 운명의 길이 너무 접대가 심합니다. 효과를 너무 잘 받아요. 그 여파가 아직도 유지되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도 너무 좋아, 번식 운명의 길은. 게다가 또 이제 앞으로 전망도 좋아. 그냥 뭐 자체 스펙 능력도 좋은데 여기에 플러스 세상이 웃어줘 항상. 요즘 메타가 또 어떤 메타냐면 서포터들이 에스피를 그렇게 잘 벌어. 연봉 뻥튀기가 말이 안 돼요. 하나도 그렇고 완매 전용 광추도 그렇고, 그 예전에 말하던 나차라고 블레이드가 뭐 아껴 써가지고 에스피를 벌어오고 이게 아니야. 그냥 이제 에스피를 만들어요. 연금술로 만든다고. 그래서 이게 에스피 인플레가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음월 입장에서도 상당히 호재입니다. 게다가 스파클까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서포터들도 음월 입장에서는 이제 또 웃을 일만 남아있다 라는 게 좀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느 정도냐면 지금 인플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브로냐 광추 개사기거든요. 근데 이제 브로냐 광추가 막 그렇게 사기로 보이지도 않는다. 이제 일 점 육 버전 왔는데 음월이 망할 일은 당분간 좀 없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국가 권력급은 아니어도 이제 국무총리급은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영 티어 세 번째는 이제는 확실합니다. 솔직히 전 버전에는 이거 일 티어에 놓는다고 해도 이제 나는 할 말 없었는데 아젠티는 이제 무조건 영 티어 확정하겠습니다. 왜냐면 그 콘텐츠가 나왔잖아. 허구 이야기. 허구 이야기는 그냥 아젠티의 영역이에요. 이 영역이 전개되는 순간 아젠티 최강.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경류 음월조차 쩔쩔매게 하는 그 허구 이야기의 엄청난 물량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서서히 죽어갈 뿐이라니. 폭발적인 광역 딜링을 요구하는 이제 허구 이야기는 이제 대놓고 아젠티 접대죠. 그래서 이번에 허구 이야기 관련으로 좀 티어가 오르는 캐릭터들이 많은데 아마 일 점 영 버전에서 냉동인간 됐다가 오늘 깨어나신 분들은 아마 기절초풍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여섯 버전 만에 많은 변화가 있었다. 게다가 아젠티가 단일 딜링도 좋아요. 내가 볼 때는 이제 개발자들이 눈치를 안 보는 것 같아. 경원도 광역딜도 잘하는데 단일딜도 좋다. 왜냐? 한 놈만 때릴 땐 또 한 놈한테만 모이니까. 근데 지금 와보니까 개구려요. 왜냐? 그때 당시에는 개발자가 눈치를 본 것 같아요. 개발자가 인플레 걱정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선주 나부 편 이후로 <laughs> 개발자들이 이제 뒤로 안 보는 것 같거든요. 아젠티 단일 개수가 상당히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단일 딜링 능력도 매우 준수합니다. 근데 또 웃긴 거 뭔지 아세요? 근데 그렇다고 또 혼돈을 잘 오르는 건 아니에요.
그 혼돈은 단일 딜링 능력이 되게 중요한데 묘하게 또 혼돈이 좀 세지다 보니까 몹들이 단일 딜링은 안 좋아요. 혼돈에서는 확실히 떨어집니다. 다만 이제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지식 운명의 길을 할 수 있죠. 지식 운명의 길 완전 접대죠. 그러니까 원래 전 버전까지만 해도 좀 아슬아슬한 동메달이었는데 압도적으로 확실한 동메달이다. 아젠티는 그래서 영 티어 말석에 두고요. 상당히 오래 해먹을 겁니다. 왜냐면 허구 이야기가 이제 상시 콘텐츠로 못 박혔기 때문에 거의 뭐 일곱 성인의 소환급 안정감이죠. 이제 허구 이야기는 무조건 계속 업데이트합니다. 평생 먹을 거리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뭐 걱정이 없다. 앞으로 당분간 여기서 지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가 문제인데요. 지금 음경아 이 세 명 제외하고 가장 센 게 아니라 가장 많이 쓰이는 딜러는 누구인가? 범부세계 최강. 자신있게 두겠습니다. 토파즈 인간계 최강이에요. 토파즈는 지금 출시되고 나서 안 뽑은 사람들 인정할게. 그 당시에 애매했어. 그 당시에 그냥 재미 원툴이었고 뭐 환락 원툴이었고 애매했던 건 사실이야. 그때 안 뽑았다고 뭐라 하는 게 아니야. 뭐라 할 게 못 돼요. 뭐 그때 안 뽑았다고 놀릴 게 없어. 부연은 그럴 수 있지만 토파즈를 안 뽑았다? 이건 이천십일 년에 비트코인 산 사람 있어요? 똑같아. 그때 당시에는 절대 살 이유가 없었어, 토파즈. 하지만 지금 떡상에 떡상에 떡상 해버렸다. 시뮬에서는 환락 접대, 혼돈에서는 히메코, 경원, 레이시오, 파티 영입 일 순위, 토히 조합에서는 은랑 부연과 붙여서 투속성으로 강인도 깎는 거 이 점 컸죠. 게다가 신규 서포터 완매는 하필 투딜 체제에 좌절 올리는데 토파즈는 하필 투딜 체제 필수 요원이네요. 게다가 완매하면 격파? 격파하면 토파즈네? 지금 토파즈만큼 빠르게 강인도 깎을 수 있는 캐릭터? 레이시오 정도? 토파즈가 격파를 얼마나 잘하냐면 지금 있는 모든 적들 중에 한 턴 안에 강인도 못 깎는 적 없습니다. 에이언즈 할아버지가 와도 강인도 한 턴 안에 깎고도 두 대 때려요. 그 정도 돌파력입니다. 여기에 복순이 몸매 최강. 그냥 뭐 결점이 없어요. 디자인까지 챙긴 레이시오라 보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 화염 접대야. 혼돈 한번 올라보세요. 화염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매버전 떡상이 떡상이 떡상이고 지금 거의 최고점까지 올랐습니다. 진짜 장난 안 치고 저는 아젠티보다 많이 썼어요. 많이 쓰는 걸로 치면 영 티어 가야 돼요. 근데 차마 토파즈 못 뽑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티어표는 저는 정치적으로 하기 때문에 일 티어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토파즈 영향을 많이 받는 캐릭터 세 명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재밌는 캐릭터부터 보겠습니다. 자, 닥터 레이시오. 정말 탈도 많고 말도 많은데 내가 볼 때는 일종의 시험 아닌가. 성능충들이 어디까지 굴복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본 것 같은데 저는 뭐 굴복한 지 오래됐고요. 레이시오는 한마디로 정리 가능해. 이비에스 소속 일타 강사야. 그냥 정승제라 보면 됩니다. 물론 교재는 팔아먹어요. 먹고는 살아야지. 광추 개사기입니다. 광추 거의 뭐 필수예요. 딴 거 낄 것도 없습니다. 대체 광추가 있는데 토파즈 광추예요. <laughs> 단종됐어. 못 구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무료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솔직히 돈 주고 뽑기에 애매했던 거 사실이에요. 근데 무료로 준다면 말도 안 되는 성능인 거 사실이야. 이거는 그냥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이건 레이시오의 원수도 인정하는 바야. 레이시오의 원수도 레이시오 무료로 준다고 하면 받아요. 국방부가 건장한 성인 남성 이십 세 바라보는 게 이런 기분일까요? 애정은 못 주겠어도 성능은 마음에 쏙 든다. 갖고 싶다.
영원히 갖고 싶다. 그러니까 뭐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좀 불편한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단일 딜러잖아요. 딜 고점 제레와 동급 혹은 그 이상이에요. 이게 뉴비 최적화인 게 지금 수렵을 안 쓰잖아요. 지금 수렵 메타가 아니에요. 그래서 ratio를 딱히 크게 쓸 일은 없어요. 근데 스타레일 초반부는 수렵 메타입니다. 그래서 뉴비들은 수렵 메타를 뚫고 올라와야 돼요. 근데 하필 뉴비들한테 배포됐네? 쓸만하죠. 그리고 고인물들은 장난감 그 이상으로 쓸만하죠. 장난감 자동차라기에는 상당히 성능이 과대한 경찰을 무료로 준 거야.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디자인 빼고는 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줘서 완성이 된 캐릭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어렵지 않잖아요. 뭐 이걸 계기로 우리 어떻게 추가 배포라든가 뭐 또 이제 그런 행복한 상상을 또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탁드립니다. 예, 화이팅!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어렵지 않다. 중간에 몇 명 좀 껴보겠습니다. 일단 카프카 넣겠습니다. 경원한테는 정말 수많은 기회를 줬어. 간접 버프를 정말 많이 줬습니다. 토파즈도 껴줬고 대공유물도 줬지만 이젠 도저히 할 말이 없는 수준까지 왔다. 카프카는 일단 딴 것도 나서 너무 편해요. 진짜 고인물분들은 카프카 안 쓴다고 하시지만 솔직히 나는 너무 편해. 이쁜 것도 이쁜 건데 그냥 오토 돌렸을 때 가장 안정적이에요. 속성 영향 안 받고 정말 꾸준하게 고점이 유지되고 있는 캐릭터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블레이드가 상대적으로 묻히는 과정 속에서도 카프카는 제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기대되는 게 호재가 있어요. 다음 버전에서 블랙스완이 지속피해류라서 지속피해를 밀어준다는 따웨이거 오피셜. 그렇기 때문에 카프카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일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겠죠. 블레이드는 카프카 아래로 평가하겠습니다. 솔직히 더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다행이라 봐요. 일단은 이제 딜인플레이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좀 묻히는 감이 있고요. 다만 정말 놀랍게도 혼돈이 제가 유심히 살펴봤는데 꼭 블레이드 먹을 건 챙겨놔요. 혼돈 디자이너가 블레이드 엄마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번 바람 한 층이 전반이든 후반이든 한씩 꼭 있어. 마치 아침에 출근한 엄마가 아들 꼭 챙겨 먹고 가라고 하는 것처럼 꼭 그 바람 밥상에 하나씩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꼭 블레이드를 쓰게 되더라고. 그리고 또 놀랍게도 경류랑 조합했을 때 또 재밌고 실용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아직 붙어먹을 데가 많은 불총무, 여러모로 참 국밥 같은 캐릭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남아있다. 그리고 히메코인데요. 아젠티와 같은 이유, 빨간 머리들한테는 뭐가 있는 건지 허구가 상시 먹거리죠. 영향을 너무 크게 받았습니다. 히메코가 그동안 일 점 오 버전까지는 토파즈 눈치 봤어. 솔직히 토파즈 신이었어요. 토파즈가 뭐 기분 나빠가지고 아 짜증나네 이러면 히메코가 옆에서 맞춰주고 아, 우리 잘해보자, 내가 잘할게 이랬는데 허구 나오고 토파즈가 와가지고 야 히메코 가자, 나 혼돈 가야 돼. 근데 히메코 너 가, 내가 왜 가? 그러니까 토파즈 되게 당황스러워. 뭐, 뭐야? 야 나 이러면 너랑 안 놀아 했는데 갑자기 르타야 가자. 바로 그냥 싹 그냥 이제 그냥 어? 이제 꿀릴 게 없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토파즈 입장에서 상당히 머쓱해져. 물론 토파즈 입장에서도 아쉬울 거 없지만 히메코가 이제 나름대로 자기만의 그 활로를 개척한 느낌이 있어요. 허구 이야기에서는 오히려 토파즈가 쓸모가 없기 때문에 헤르타와 함께 지금 허구 이야기를 완전 평정하고 있죠. 지금 허구 이야기라는 과목이 나왔기 때문에 평균 점수가 전체적으로 올라간 느낌입니다. 여기서 만점에 가까운 점수이기 때문에 히메코 여기에 둬도 전혀 무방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놀랍게도 다들 전혀 예상하지 않으셨지만 허구 이야기 영향을 또 받은 캐릭터가 있는데요. 클라라입니다.
클라라는 제가 볼 때 여기 둬도 돼요. 왜냐면 온 세상이 정말 클라라를 향해서 웃고 있어요. 블레이드나 뭐 경류나 음월이나 세 명 때리니까 허구에서도 좋겠지? 물론 단일보다 훨씬 나아요. 근데 결국 지식 못 따라가거든? 근데 그나마 그나마 다른 파멸들보다 더 유리한 게 클라라예요. 의외로 턴수 때문에 뭔가 안 맞을 것 같은데 워낙 물량으로 조지다 보니까 반격 효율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다른 파멸보다는 위에 있고 지식보다는 아래에 있어요. 게다가 지금 우연찮게 이 지금 호요버스가 아젠티 밀어주려고 물리를 밀어주다 보니까 반사이익을 얻었죠. 그래서 클라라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일 티어 라인업에서 이 정도 위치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레 여전히 좋아요. 여전히 좋고 다만 늘 느끼는 건데 치명타 확률 진짜 얘는 잘 맞춰놔야 돼. 얘가 치명타가 안 터지면 너무 짜쳐요. 다른 애들은 방회 타격 위주로 가다 보니까 체감이 뭐 그렇게까지 안 나거든요. 근데 제레가 유독 그게 심해요. 근데 여전히 다재다능한 딜러 맞습니다. 레이시오가 더 위 같은데? 예, 임마 눈치 없이. 경원은 이 티어. 허구 이야기에서 제가 경원을 써봤는데요. 지식치고 너무 구려. 나는 아젠티 아래 히메코 위일 줄 알았는데 히메코가 훨씬 나아요. 예전에는 신군이 경원 보고 뭐라 했지? 내가 볼땐 신군이 문제야. 신군이 너무 틀딱 메커니즘이에요. 복순이 뛰어다니는 것 봐. 진짜 나 속 터져 죽겠어. 신군 너무 느리고 속도감이 너무 안 좋아서 허구에서 너무 화나는 상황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경원은 이제 정말 신군 버리는 거 아닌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씨씨기에도 취약한 뭐 그런 것들도 항상 발목을 잡고 연경이랑 같이 한번 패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더 매기자면 헤르타. 헤르타는 허구로만 놓고 보면 거의 영 티어에 가깝다고 봐도 되는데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티어 앞쪽까지밖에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청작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혼돈에서 쓰더라고요, 쓰시는 분들. 자, 다음 오늘 제일 재밌는 거 하겠습니다. 공격형 서포터 티어표는 공무원 조직 돌아가 있죠. 이제 공무원 유행 끝났습니다. 이제 공무원들도 안심할 수 없는 시대가 왔어요. 브로냐, 당신도 나라에 갈 수 있다. 다 내려가. 완매가 등장했습니다. 이번에 새로 등장한 게 완매인데 서포터가 굉장히 경직돼 있었어. 메타가. 서포터는 말 그대로 서포터라는 이유만으로 귀족이었어. 일자리가 보장돼 있었어요. 안정적이었어, 굉장히. 그러다 보니까 경직된 시스템들이 많았고 딜러들보다 항상 좀 비중이 딸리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하나가 에스피 복사하는 것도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뭐 스파클도 예고가 돼 있고 그리고 완매가 등장하면서 완매가 없는 시대로 돌아가라 한다면 못 돌아갑니다. 만약에 완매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붕괴를 했을까? 아, 몰라요? 이거? 노래 몰라? 요즘 안 배워? 무조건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 김치 없이 못 살.
아저씨.
아무튼 완매 같은 경우에는 완매로 강인도 한번 까보고 나서 내가 그동안 뭐 했나 싶어요. 나는 항상 보스들이 강인도 다 깎아놨는데 일 초 만에 다시 일어나는 거 진짜 개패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맞아. 완매가 있는 게 맞아요. 강인도는 잘못 만든 시스템이야. 깰 때 재밌는 건데 못 깨게 한다니까? 근데 이제 풀어주는 거죠. 완매 같은 경우에는 없다고 안 죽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바엔 딱히 할 이유도 없는 게 사실이다.
그 정도로 스타레일의 감칠맛을 더해주는, 게다가 성능도 너무 좋죠. 속도 버프도 있는데다가 저항 관통 주는 데다가 심지어 광춘의 에스피를 확정적으로 만들죠. 브루냐 입장에서 손 부들부들 떨리는 그 정도의 성능으로 나왔기 때문에, 게다가 에스피도 잘 벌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격파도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격파 딜링도 늘어나서 서포터가 격파를 먹어도 굉장한 딜이 들어가는, 그냥 서포터들이 강인도 까면은 잡목 그냥 죽어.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완매 너는 고치에서마저 천재란 말이냐? 못 도는 데 없어요. 고치 적도 다, 다 돕니다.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성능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공격형 서포터는 앞으로 좀 변동이 이제 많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게 제 추측이고요. 그 다음에 방어형 서포터 티어표도 이제 변동이 있습니다. 전 버전에서는 나찰을 위에 뒀지만 이제는 확실하게 곽향이 우위입니다. 급사도 급사지만 나찰은 이제 놀랍게도 곽향한테 밀립니다. 곽향을 너무 많이 써요. 너무 많이 쓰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제육을 볶는 게 맞았어요. 결국에는 같은 병원이라면 제육 볶아주는 곳이 뭐 응급실 갈 일 별로 없잖아. 그리고 어차피 다시 극딜 메타가 와가지고 너무 아프니까 나찰이 필요했잖아. 근데 이젠 그게 아니야. 난제 십이 난이도로 가보니까 아 어차피 그냥 맞으면 죽는구나. 죽을 바에 제육 먹고 죽자 마인드로 바뀌어서, 그래서 되도록 다들 이제 곽향을 가져가면서 아무래도 이제 곽향이 확실하게 나찰보다 사용률이 훨씬 더 높은 상황 아닐까. 물론 그렇다고 부연의 아성을 깨기에는 좀 시기상조인 감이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게파드도 주가가 올라왔는데 영 티어까지 올리기는 좀 애매해요. 뭐 완매랑 같은 속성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난제가 너무 아파서 진짜 그냥 버티는 용도로 부연이 너무 못 버티거든요. 근데 솔직히 게파드 있어도 못 버티는데 게파드 자체가 상당히 안정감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백로, 링스, 삼칠이, 불척장까지 하면 끝이죠. 이렇게 해서 대망의 이 점 영 버전 전인 일 점 육 버전 티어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약간 걱정이 있습니다. 스타레일 이 점 영 때 솔직히 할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솔직한 걱정인데 이 점 영은 제가 볼 때 스타레일 호요버스식 미니게임과 이벤트가 너무너무 재밌어서 정말 모든 점수를 다 만점 받을 때까지 하는 게 너무 즐겁다가 아니면 너무 기대하지는 마세요. 왜냐면 컨텐츠가 있진 않아요. 이벤트가 많고 신맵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개척 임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점 영 때 추천드리는 건 개척 임무 보시고 개척 임무로 떡밥 굴리기, 그게 가장 재밌을 겁니다.